여러분 안녕! 이번 영상에서는 운남성 여행을 떠나기 전 이 주간의 일상을 담아봤어요. 제가 저번 칭다오 여행에서 운동 부족으로 허리가 아파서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이 주 동안 꾸준히 운동을 해보고자 송상현 광장에 나왔습니다. 조금 전까지 비가 많이 왔던 터라 공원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았어요. 날씨가 습해서 얼마 걷지 않았는데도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뭘 하든지 목표를 세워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의 목표는 만보 걷기입니다. 평소에 만보를 다들 걸으시나요? 저는 걷는 걸 좋아하지만 밖에 나가는 건 귀찮아해서 하루에 백 보도 못 걸을 때가 많았어요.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다름 아닌 저 자신을 위해 만보를 걸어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운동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와 보니 경비실에 택배가 와 있어서 들고 올라왔습니다. 이번에 구매를 한 제품은 울 양이님들을 위한 제품인데요. 집사님들 사이에서 아주 유명한 고양이 정수기입니다. 이 구성 그대로의 정가는 십만 원대로 아주 비싼 프로젝트 이일이라는 제품인데요. 번개장터 찬스를 써서 배송비까지 팔만 원에 득템했어요. 프로 방해꾼인 저희 집 고양이들이 이 기회를 놓칠 리가 없죠. 어떻게 알고 저렇게 제가 개봉하려는 박스를 온몸으로 누르고 있는지 밀어내지 않으면 끝까지 저러고 있을 기세였습니다. 이런저런 고양이들의 방해 공작을 뚫고 프로젝트 이일 선인장 정수기를 설치를 했습니다. 큰맘 먹고 산 고양이 정수기에 고양이들은 별다른 큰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얘들아, 여기 봐봐. 밍이 여기 봐봐. 밍아 이거 뭐야?
설치를 한 첫날은 그냥 한 번씩 구경만 하고 물을 마시진 않았습니다.
밍아 일로 와봐. 밍아 이거 봐봐.
이틀 정도 지나고 우연히 보니 물을 마시고 있더라고요.
얘들아, 일로 와봐. 얘들아.
밥 안 먹는 자식이 어느 날 밥을 잘 먹는 모습을 봤을 때에 부모 마음이 이런 걸까요?
옳지. 어, 밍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관심이 없어.
뭔가 감동이었습니다.
관심이 없어.
다음 날 서면에 있는 백종원 역전우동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국물 있는 면 요리를 엄청 좋아하는데 백종원 역전우동은 싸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혼밥 음식 중에 최고입니다.
오늘은 관리의 날이라 맨얼굴로 선크림만 바른 채 나와서 스킨앤빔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받은 관리는 토닝인데요. 이벤트로 토닝과 IPL 십 회를 행사해서 삼십만 원에 구매를 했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관리받는 날인데 제가 여기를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스킨앤빔에서 관리를 다 받고 나와서 이번엔 경락 마사지로 유명한 약손명가에 왔습니다. 저는 원래 V라인 관리를 생각하고 왔는데 작은 얼굴 관리로 추천을 계속 해주셔서 작은 얼굴 관리 이십 회를 백육십만 원에 결제했습니다. 적은 금액이 아니니 이십 회 뒤에 변해 있을 제 얼굴이 벌써부터 기대됐어요. 탈의실에 체중계가 있길래 재봤더니 사십삼 킬로그램네요. 전 제가 살이 많이 쪘다고 생각했는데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대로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배달의 민족에서 스파게티를 주문했어요. 요새는 일 인분도 배달해주니 더 아낌없이 배달을 시켜 먹게 되네요.
맛있겠다. 아, 음, 좀 느끼한데요? 매콤한 걸 좋아하는데. 음, 맛있다. 그래도. 이렇게 관자도 들어가 있어요. 아, 아까 매운 거 좋아하니까 땡초.
다음 날 아침 겸 점심 겸 저녁으로 훠궈를 끓여 먹었어요.
샤브샤브용 소고기도 그냥 미리 넣어볼게요. 이 정도면 되겠다. 짠! 이 정도? 안 돼, 안 돼!
綺麗な人だったね。私よりずっと若くて元気そうで。
음, 뭐지? 하나도 안 매워. 되게 심심한 맛이에요. 되게 심심한 맛. 마라의 그 매운맛이 없어.
早く
소스를 더 넣을까?
連れてきてくれる？
그 자극적인 얼얼함을 느끼고 싶은데 그렇지가 않네요. 심심해, 맛이. 노랑이.
疲れた。
음.
お母ちゃんお母ちゃんお母ちゃんお母ちゃん。
미니 발이, 미니 발 좀 비켜줄래요?
お母さん、いつか必ず迎えに来るからね。必ず迎えに。ごめんね、双葉。
먹다 보니까 덜 자극적이고 괜찮네요. 음, 참기름 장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요. 딱 자극적이지 않고 그냥 쉽게 먹을 수 있는 맛. 괜찮은데요? 계속 먹다 보니까.
국물이 하나도 안 자극적이야.
맛있겠다.
좀 더 넣을까? 소스를 더 넣어서 끓여봐야 되겠다.
엄마, 오늘 무슨 날이야?
저번에 엄마가 이 똑같은 걸로 끓여준 적이 있었는데 집에서. 근데 엄청 자극적이어가지고 저희 가족이 아무도 다 못 먹었거든요.
우와, 신난다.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가서 한 그릇 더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건 다 먹었어요. 제가 어저께 경락 마사지를 받고 왔거든요. 지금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바로 영상을 찍는 건데, 저는 이제 미리 턱 부분 위주로 이제 좀 턱이 좀 이렇게 V라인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부탁을 드렸었는데, 지금 제가 육안으로 느끼기에는 이쪽은 제가 만져봐도 되게 이렇거든요. 이렇게 V라인 가깝게 이런 식인데, 여기는 턱이 아직 이렇게 볼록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면을 거울로 봤을 때 여기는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완전 매끈하게. 실제로 여기를 이렇게 만져보면, 만져보면 턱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살이 쪄서 그렇지 턱은 되게 많이 들어간 걸 제가 느낄 수가 있는데, 이쪽 부분은 여기, 여기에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지금 다음번 이제 제가 중국 여행을 갔다 온데, 다음번에 갔다 왔을 때 여기를 확실히 더 넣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만족, 결과는 좀 만족합니다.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고양이 두 마리가 보이지 않아서 조심스레 찾아봤어요.
귀여워. 노랑아, 아이 귀여워. 아, 우리 짱아. <laughs> 여기 들어와서 자고 있었어요. 아이 너무 귀여워라. 아이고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하다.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자고 있었어. 아유.
아이 귀여워. 일어났어? 일어났어? 짱아? 짱아? 아이고 그래요. 일어났어요. 노랭이도 일어났어요. 왜 안 나오고 그러고 있어?
우리 밍이 애기야. 밍아. 옳지. <laughs> 밍아. 밍아. 밍. 밍.
모르겠다.
밍. 밍. 옳지. <laughs> 귀여워라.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밍. 밍.
중국 운남성 여행을 떠나기 전 이 주간의 일상을 편집해서 만들어 봤는데 이번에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네요.
아야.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